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 김다현 씨의 심경 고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그녀는 최근 자신의 소셜 미디어를 통해 끊이지 않는 악플로 인해 겪고 있는 심적 고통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더 이상은 참기 힘들어요 라는 절실한 한마디로 많은 팬들과 네티즌들에게 큰 충격을 안긴 김다현 씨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김다현 씨가 왜 이런 결심을 하게 되었는지, 그녀가 받았던 악플의 내용과 그로 인한 심적 고통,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악플에 대한 그녀의 심경 고백이 팬들과 네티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전문가들의 의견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마치 마법과도 같았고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는 한국과 일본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그녀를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화려한 성공 뒤에는 그녀가 홀로 감내해야 하는 깊은 고통이 있었습니다. 김다현은 데뷔 이후 꾸준히 성장과 성공을 거듭하며 한국과 일본에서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두 나라의 경계를 넘어 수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온라인상에서는 그녀를 향한 악성 댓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댓글들은 김다현의 심적 고통을 가중시키고 있으며 그녀는 이를 참아내기 힘들다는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김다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더 이상은 참기 힘들어요 라는 글을 남기며 악플로 인한 심리적 부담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이 고백은 많은 팬들과 네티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김다현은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댓글입니다. 하지만 악플을 볼 때마다 마음이 무너져요 라고 밝히며 그동안의 고통을 고백했습니다. 그녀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 뒤에 숨겨진 깊은 상처와 고통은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녀는 또한 악플러들의 끝없는 공격으로 인해 무대에 오르는 것조차 두려워졌습니다 라고 말하며 이러한 악플이 단순한 감정적 상처를 넘어 그녀의 일상과 직업에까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고백은 악플이 연예인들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김다현의 소속사 그레인 엔터테인먼트와 부모님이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레인 엔터테인먼트는 최근 공식 성명을 통해 김다현의 현재 상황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김다현은 최근 악성 댓글로 인해 심리적 부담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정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소속사로서 이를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레인 엔터테인먼트는 악성 댓글에 대해 법적 대응을 준비 중이며 김다현의 정신 건강을 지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김다현은 팬들의 사랑과 지지 덕분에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다현을 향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김다현의 부모님도 딸의 현재 상황에 대해 언급하며 많은 이들의 관심과 지원을 부탁했습니다.
김다현의 어머니는 다현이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악성 댓글을 확인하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되다 보니 아이의 마음이 너무 많이 상처받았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다현의 아버지도 우리 딸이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너무나도 마음 아픕니다. 다현이가 어린 나이에 많은 사랑을 받으며 성장하고 있지만 동시에 너무 많은 상처도 받고 있습니다. 그녀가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의 정연수 박사는 김다현의 심리적 상태를 깊이 이해하고 있으며 악성 댓글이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정 박사는 악성 댓글은 단순한 비판을 넘어 대상의 정신 건강에 심각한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 같은 젊은 연예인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김다현은 불과 십오 세의 나이로 아직 정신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러한 악플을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부담입니다. 악성 댓글은 그녀의 자존감과 자기 가치관에 큰 상처를 남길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정신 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트로트 가수 김다현이 악성 댓글로 인한 심리적 부담을 호소한 이후 그녀는 이번 달에 예정되어 있던 다수의 광고 및 예능 프로그램 활동을 연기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그녀의 건강을 우선시하는 조치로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김다현은 원래 이번 달에 여러 광고 촬영을 예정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그녀는 대형 화장품 브랜드인 라네즈와 에스케이텔레콤의 새로운 광고 모델로 주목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김다현의 소속사인 그레인 엔터테인먼트는 김다현이 심리적 안정과 건강 회복을 위해 광고 촬영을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김다현의 건강 회복과 앞으로의 활동을 응원하며 그녀의 강인한 정신력과 팬들의 지지가 그녀를 다시 무대 위로 이끌어줄 것이라 믿습니다. 김다현의 고백 이후 소속사는 김다현이 심리적 안정과 건강 회복을 위해 광고 촬영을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김다현의 고백 이후 한국 팬들은 즉각적으로 그녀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녀의 고통에 공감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다현아 힘내, 우리는 항상 너를 응원해. 너의 목소리와 노래는 우리에게 큰 힘이 돼 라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남겼습니다. 또 다른 팬은 악플러들은 무시하고 너 자신을 먼저 생각해. 우리는 너의 편이야 라며 김다현을 격려했습니다. 한국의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김다현을 응원하는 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악플은 범죄다. 김다현을 보호해야 한다 등의 글을 남기며 악성 댓글에 대한 강력한 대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녀의 고백 이후 일본 팬들 역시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를 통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본 팬들은 김다현 씨 힘내세요. 우리는 언제나 당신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노래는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그녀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의 한 팬클럽은 김다현을 응원합니다라는 영상을 제작해 온라인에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이 영상에는 김다현, 우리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힘내세요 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김다현의 고백 이후 한국과 일본 팬들은 온라인을 통해 서로의 응원 메시지를 공유하며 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일 팬들은 우리는 김다현을 응원합니다 라는 공통의 메시지를 통해 그녀에게 큰 힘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일 팬들의 연대는 김다현에게 큰 위로가 되고 있으며 그녀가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술가로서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많은 도전과 시련을 마주하는 것입니다. 김다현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 데뷔하여 한국과 일본에서 큰 사랑을 받으며 성장해왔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악성 댓글과 비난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어려움은 그녀에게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을 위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술가로서의 길은 항상 꽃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난과 악플도 그녀의 예술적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련을 극복함으로써 김다현은 더욱 단단해지고 그녀의 음악은 더 깊은 울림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김다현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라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인터넷 문화를 만들어 나가자고 호소하며 악플의 위험성을 강조했습니다. 김다현의 용기 있는 고백과 팬들의 뜨거운 응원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예술의 길에는 항상 도전과 시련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김다현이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욱 강해져서 그녀만의 길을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녀의 밝은 미래를 위해 따뜻한 응원과 지지를 보낼 것입니다. 김다현, 힘내세요. 우리는 항상 당신의 편입니다.